안녕하세요. 로고스의 나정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산재에 관한 판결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민사 손해배상에서의 판결과 이제 판단과 산재에서의 이제 판단에 있어서 차이점을 어, 설시한 판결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재에서 이제 산재보험법에서 규정된 업무상 재해라고 하는 것은 근로자의 업무 수행 중 업무에 기인하여 발생한 질병 등을 의미한다. 그래서 업무와 질병 사이에 어, 상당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고, 이것은 주장하는 쪽에서 입증하는 것이 민사든 기본적인 이 어, 입증 책임에서의 이제 원칙이기 때문에요. 어, 주장하는 권리관계를 주장하는 사람이 그 요건 사실을 입증해야 된다는 것이 이제 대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와 질병과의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은 누가 입증해야 됩니까? 근로자가 청구를 하는 쪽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입증 책임은 어, 원고인 근로자가 갖게 되고, 그런데 사용자가 근로기준법에 의해서 보상하여야 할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로 인한 손해를 국가가 보험자의 입장에서 이 산재보험 사업을 시행을 하면서 근로자한테 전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한 민사상의 산해, 그 손해배상하고는 달리 근로자의 생활보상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네, 사회보험적 성격을 갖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를 배상하는 제도나 취지와는 어, 목적을 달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산재보험법에 의해서 지급을 할 때는, 급여 지급을 할 때는 과실책임의 원칙이나 과실상계 이론이 적용되지 않는다. 과실책임의 원칙은 과실이 있는 자가 책임을 진다는 것인데, 근로복지공단에서 이 산재보험급여를 지, 어, 지급을 할 때는 사업주 측의 과실이 없어도 이제 산재보험급여를 지급하게 되죠. 이것은 사업주의 과실 여부를 따지지 않고 인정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과실상계 이론. 과실상계 이론은 어떤 겁니까? 어, 근로자가, 근로자가 어, 이제 뭔가 기왕증이 있다던가, 원래 아팠던 부분, 아니면 사고를 발생하는 데 있어서 근로자가 어, 사고 발생에 기여한 부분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근로자의 책임을 일정 부분 참작해서 손해액에서 일부를 삭감하는 것, 그게 이제 과실상계 원칙이에요. 그런데 민사에서는 그러한 과실상계 원칙이 다 적용이 되지만, 예, 기왕증이 손해 확대에 기여한 경우에는 민사에서는 적용을 합니다. 그런데 산재보험에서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로자가 원래 아팠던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또 그것이 이번에 산재를 어, 당했을 때, 아니면 뭐 그 사고나 아니면 질병이 업무상 재해가 생겼을 때 그 기존에 아팠던 것으로 인해서 손해가 확대됐다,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참작해서 급여를 덜, 보험급여를 덜 주지는 않는다라는 것이 네, 원칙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민사하고는 약간의 차이점이 어, 있는 거죠. 약간이 아니고 사실 지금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고의 기존 질환이나 개인적인 취약성에서 기인해서 이 상병이 발생, 질병이 발생했을 수 있더라도 그것을 들어서 손해 그 배상에서의 과실상계의 원칙에서처럼 그 근로자의 기왕증을 고려해서 요양급여, 치료비를 덜 주겠다, 이런 것은 인정될 수 없다라고 대법원에서 판단을 했던 사안이에요. 네, 오늘 이제 판결 내용은 이런 이제 민사 손해배상과 산재보험에서의 과실상계 그리고 과실책임의 원칙, 기왕증 관련해서 어떻게 차이를 보이느냐에 대해 소개한 판결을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